어머님, 그 돈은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.
어머님, 그 돈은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.
아내의 목소리가 처음으로 또렷하게 흔들렸습니다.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. 이 문제는 돈이 아니라 선 넘은 요구라는 거려. 저희 가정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아이 백 일이 막 지났을 때였습니다. 저희 부부는 어렵게 시험관 시술로 아이를 얻었고 그동안 마음 졸이며 버텨온 시간들이 떠올라 백일상 하나 차리는 것도 참 감사한 일이었죠. 그날 어머니를 집으로 모셨습니다.
아이고, 우리 손주 얼굴 좀 보자.
어머니는 아이 얼굴을 보자마자 함박웃음을 지으셨습니다.
이 나이에 애 보느라 얼마나 고생했냐. 하늘이 도운 거야, 진짜.
아내도 조심스럽게 웃으며 말했죠.
아이가 건강하게 나와준 것만으로도 감사해요. 제가 나이가 있어서 걱정이 많았거든요.
분위기는 그때까지만 해도 참 좋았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말이었습니다. 어머니가 아내를 유심히 보시더니 뜬금없이 이렇게 물으셨습니다.
근데 말이다. 출산하고 여기저기서 축하금 꽤 들어왔다며? 얼마나 되든?
순간 공기가 확 식는 게 느껴졌습니다. 아내의 손이 아이 이불 위에서 멈췄고 저도 말문이 막혔습니다. 어머니, 그건 왜? 제가 말을 꺼내려는 순간 아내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.
어머님, 그 돈은 제가 몸조리하고 아이 키우는 데 쓰려고 받은 거예요.
그러자 어머니는 눈썹을 치켜올리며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셨습니다.
에이, 한두 푼도 아닐 텐데 연말쯤 호텔 가서 한턱 쏘면 되잖아. 애 낳았으면 주변에 인사도 해야지.
그 말을 듣는 순간 아내의 얼굴에서 미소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아내는 한숨을 한번 깊게 쉬더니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
어머님, 그 돈은 그렇게 쓰는 돈 아니에요. 저한테 맡겨놓으신 것도 아니잖아요.
순간 어머니의 표정이 굳었습니다.
아니, 가족끼리 그 정도도 못해.
그 말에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사실 어머니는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저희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주신 적은 없었습니다. 그런데도 아이를 낳고 받은 축하금까지 당연하다는 듯 이야기하시는 모습에 아내는 많이 상처받은 눈치였습니다. 제가 아내의 편에 서서 어머니께 거절의 말을 전하는 게 당연한 거겠죠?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 이건 효도의 문제가 아니라 경계의 문제라는 거려. 그날 이후 아내는 더 이상 웃으며 넘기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아내 편에 서야 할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됐습니다. 출산은 축하받아야 할 일이지 누군가의 체면을 세워주기 위한 명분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. 부부가 지켜야 할 선은 부모님 앞에서도 분명히 지켜져야 하더군요. 제가 어떻게 말을 하면 좋을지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.